이야, 씨, 벌써 모기가 돌아다니네. 야, 어젯밤에 불 넘어먹고 시끄럽네. 와, 땀에, 씨. 산불 때문에 난리 난리. 어우. 어제 저쪽에도 불났다 그러는데 다행히 껐다 그러고. 연기 나는지 잘 봐야지. 어휴. 어제 저녁에는 막 탄내가 나더라, 공기 중에. 산불 연기가 넘어와서 아침보다 지금 뿌얘졌어 지금. 씨. 오우씨, 어우, 탄내가 막 난다. 와, 씨. 아까보다 더 뿌얘졌어. 어우, 연무가 넘어와서 아우, 머리 아프네. 와, 씨. 연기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네. 어우, 냄새. 지금 여기랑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데 연기가 지금 뿌해 지금. 어우, 죽겠다 진짜. 숨이 막히네. 계속 탄내가 나고. 어우. 아이고야, 씨. 어제보다 더 뿌해졌어. 감자 두 골 심었네, 씨. 어이, 이 고네이가 다 이 똥을 싸놓고 가네. 비 온다는데 뭐 해가 뜨냐?
공식 발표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.
구라청 또 비 온다네. 어우, 추워라. 씨. 기온이 뚝 떨어졌어. 어우, 추워라. 옷을 한 서너 개 입었네. 내일 영하 한 오 도 떨어진다는데. 어우. 야, 날씨가 미쳤나. 어우, 씨. 한겨울처럼 춥더니만. 아이고, 추워라, 씨. 아침에 또 영하로 떨어졌네. 어우. 후휴, 추워도 봄은 오는구나. 아이고. 어우, 추워라. 순이 올라오네. 앵두나무. 어휴, 딸기도, 딸기, 딸기, 딸기도. 아. 어우, 씨. 어, 손 봐라요. 다시 영하로 떨어졌어. 야, 이거 뭐야, 저게. 응? 야, 또, 또 얼어버렸어. 곰탱이, 이 새끼, 얘. 응?
야, 이게 뭐지? 튤립 며칠 사이 뜨겁더니만 팍 올라오더만 그만 서리 내리니까 폭삭 그냥 가버렸네. 차, 길냥이 먹거리 이거 쓰지도 못하고 아유 돈 아까워. 빨리 창고를 얘를 빼야지. 아, 막혀갖고 다니기가 너무 불편하네. 으, 아휴, 씨, 억지로 뺐대. 아, 창고 다시 옛날 위치로. 아휴. 자, 선이는 작으니까 작은 거 기다려, 기다려, 먹어. 곰탱이 기다려, 기다려. 이 새끼, 야, 기다리라. 이 새끼가 그냥 확. 없어, 없어, 없어. 기다려. 먹어. 씹어봐. 응? 너는 그 아구 힘이 약해서 뜯지도 못하잖아. 써니는 다 잡아 뜯던데. 응? 먹을 줄 알아? 응? 이게 뭐야, 고, 고네이 사료? 개줘도 상관없나 이거? 하, 개 사료가 사러 가야 되겠네. 아이고, 전부 고네 용품. 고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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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고고고고 고네 용품이다. 야, 곰탱이. 아직도 그, 그, 이, 그, 이거밖에 못 뜯었어? 씨, 이 새끼가 개껌 뺀다고 으르렁거리네. 이 새끼가 이게 확, 응? 시큰 처먹어라. 나 이거 먹을란다. 저 새끼 월월거리다가 써니 물고, 써니 개껌 물고 들어가 버렸네. 저거 왜 이래 눈이 오고 지랄이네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어디가? 응?
날씨가 미쳤어. 오늘 막 눈발 날리고 거의 겨울이야, 겨울 지금. 씨, 오르네. 오늘은 영하 사 도. 어휴, 고래가 이거 물 빨아먹었네. 튤립이 또 폭삭 해버렸네. 야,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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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가. 먹어. 야, 뚜껑 다 날려가고 이것도 날려가고. 어우씨. 야, 이거를 작년에 했는데 이쪽에 파인다고 물기를 이렇게 냈더만 못 치는 생난리를 치네. 새로 하라고. 아, 미치겠네. 미치겠어. 으. 날씨가 미쳤어. 겨울이 다시 온 것 같아. 어우, 추워라, 씨. 으아. 아, 이 비닐을 정리를 해야지. 이게 뭐야, 지금. 어우씨, 이 객단을 어떡하지? 어우, 추워라, 씨. 옷을 한 네 겹 입은. 낮 기온이 오 도, 낮 기온이 오 도, 오 도. 어? 미쳤어, 날씨가. 아, 이 자식이 잠 깼네. 어우, 시끄러워라. 이 맞네, 이 집냥이네, 이거.
어이, 추워라. 야, 이거 창고 청소하다가 나온 건데 버릴라 했더만은. 너 집냥이 맞지? 시끼, 이거 집냥이 맞구만 이거. 응? 이거 좀 줄까? 어우씨. 많이 먹어라. 아휴. 이 자식이 이거 집냥이 집냥이 이거. 많이 물어 많이 무. 아이고 뭐가지야. 많이 물어. 이야, 씨, 하나를 다 먹었네. 하기야 뭐 저 덩치에 뭐. 엄마. 야, 어이. 오이, 많이 컸다. 씨. 아우, 추워라. 씨. 씨, 아직도 얼음이 얼고 있으니 이거. 아우, 추워. 쓰니, 어휴, 또 얼었네. 어우. 분무기를 조립해볼까? 야, 억지로 뺐네. 끝에 잘라가지고. 교반기의 핵심은 얘가 아니라 이 쇳덩어리. 이게 없으면 둥둥 떠버린다고 호수가. 야, 오래 썼다. 아유, 어디서 또 똥 폈나. 아우, 똥냄새.